안녕하세요. 미소부동산입니다. 분양을 앞두고 있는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입주자 모집 공고가 아직 나오지 않아서 과연 분양가가 어느 정도 금액으로 책정될지 저 역시 관심을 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지난번 알려드린 소식에 이어서 좀 더 업데이트된 내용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양주역 제일풍경채는 양주 역세권 개발 사업에서 분양되는 두 번째 민간 분양 아파트입니다. 양주역에서 불과 200m 거리에 있다는 초역세권 아파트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고요. 양주 테크노밸리 개발과 맞물려 있는 것도 호재로 반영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 분양 금액이 가장 중요한 사항이겠지만 저는 타입별로 세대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지도 흥행 여부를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라 생각합니다. 발표된 내용으로는 총 702세대 중 70 타입이 279세대, 84 타입이 282세대, 101 타입이 141세대로 구성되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70 타입 세대수가 좀 더 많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분양가가 부담되는 분들에게는 70 타입이 큰 대안이 될 수 있어서 청약 경쟁률도 높일 수 있을 텐데 제일풍경채는 중대형 평형에 힘을 더 준 걸로 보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내용이 인근에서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 분양 금액인데요. 의정부에서 분양한 아파트와 비교는 큰 의미가 없어 보이고 얼마 전 흥행에 성공한 양주역 푸르지오 센터파크 분양가와 비교해서 과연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지가 관건이라 생각합니다. 참고로 양주역 푸르지오의 분양가는 84 타입 중간층 기준으로 옵션을 제외하고 5억 3천만 원 정도였습니다. 제일풍경채는 상업용지에서 분양되는 만큼 푸르지오 분양가보다는 다소 높을 걸로 예상되는데 제 개인적인 사견을 말씀드리면 84 타입 기준으로 푸르지오보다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높은 분양가는 예비 청약자 분들에게도 충분히 고려할 만한 금액이 아닐까 판단되고요. 만약 그 이상의 차이가 난다면 조금 고민이 되실 만한 금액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양주 역세권 아파트 분양 금액은 가장 근거리에 있는 양주 회천 신도시와 옥정 신도시 실거래 사례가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는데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현재 84 타입 기준으로 5억 중후반대로 실거래되고 있습니다. 지난번 양주역 푸르지오 센터파크 흥행의 가장 큰 요인 세 가지는 첫 번째, 주변 시세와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분양 금액, 두 번째, 계약금 5%의 중도금 무이자 조건으로 자금 부담 없이 28년 입주 시기까지 끌고 갈 수 있다는 점, 세 번째, 6개월이라는 짧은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으로 환금성도 뛰어나다는 점입니다. 제일풍경채 역시 비슷한 조건으로 분양되지 않을까 예상해 보는데요. 가장 중요한 분양 금액만 합리적인 수준에서 책정된다면 푸르지오 청약 경쟁률 못지않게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조심스레 예측해 봅니다.
마지막으로 저희 미소부동산에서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방문하시면 제일풍경채 관련 가장 빠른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카페 가입해 주시고 관심 고객 등록 후 계약에 성공하신 분들께는 현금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미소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